평소처럼 발로란트에 들어온 이든.
요즘 컴퓨터가 좀 느려진 것 같아. 아, 오늘은 뭐가 떴을까? 어, 뭐야, 야시장 좋네? 야시장이다! 짜란! 어어어, not bad? 일단 not bad? 아, 제발. 내 원하는 거 좀 적어놓을까? 요 정도? 딱 요 정도 원합니다. 자, Let's go! 핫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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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씨발! 시작이 너무 좋은데? 일단 이거 무조건 사, 무조건. 무조건. 왜? 아. 아. 자, 칼은 마지막에 까고 가자. 어, 뭐야? 아, 씨발. 실수로 두 번 클릭했어. 아, 지랄. 아, 제발. 나 뭐 갖고 싶냐, 여기서. 진짜 내가 제일 갖고 싶은 게 약탈자 나이프인데? 그냥 제발 좋은 거 하나만 떠줘. 제발! 제발! 에휴, 인생 망했네.
도와주세요, 도와주세요.